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한 하루 보내고 계십니까? 오늘은 시편 119편 32절 말씀을 암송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읽겠습니다. 주께서 내 마음을 넓히시면 내가 주의 계명들의 길로 달려가리이다. 오늘 말씀은요, 우리에게 선을 행할 능력이 처음부터 없다는 전제를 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주님께서 내 마음을 넓히셨으므로 내가 주의 계명의 그 길로 달려갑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으로 보아야 합니다. 우리는요 손가락도 까딱할 수 없는 존재라는 걸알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음을 넓히신다는 그런 말이에요. 어, 속 좁은 인간 마음으로 하나님의 넓은 마음을 알아차리지 못하지요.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실 때 하나님의 뜻을 알수 있는 겁니다. 그래야 영적인 감흥을 갖고 주의 계명들의 길, 구원의 길로 달려갈 수 있는 거예요. 생명의 길로 나아가는 게내 의지와 노력이 아니라는 반증을 하고 있는 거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안내자가 되어 주실 때, 그 빛을 따라 나아갈 수 있습니다 고통의 멍해를 벗고 기쁘고 행복한 인생을 살수 있어요 우리 마음에 성령으로 역사하셔서 감화 감동하게 하시니 우리의 잘못을 인정하고 과거의 비참한 모습에 몸소리를 치면서 새 생명 얻은 것을 감사하며 구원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 영화롭게 될 그날을 소망하면서 간구하는 심령이 되는 거지요. 여러분 내 마음과 생각을 주님 앞에 온전히 내려놓고 살아야 합니다. 어, 그래서 주님이 내 마음을 온전히 주관하시도록 내 마음을 넓히시도록 그래서 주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수 있도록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그게 가장 잘 사는 길이고요, 가장 복된 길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모두가 그런 믿음의 삶을 사셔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1절부터 오늘 말씀 32절 말씀까지 함께 암송하면서 오늘 암송 마치겠습니다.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으며 여호와의 증거들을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참으로 그들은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고 주의 도를 행하는도다. 주께서 명령하사 주의 법도를 잘 지키게 하셨나이다. 내 길을 굳게 정하사 주의 율례를 지키게 하소서. 내가 주의 모든 계명에 주의할 때에는 부끄럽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주의 의로운 판단을 배울 때에는 정직한 마음으로 주께 감사하리이다. 내가 주의 율례들을 지키오리니 나를 아주 버리지 마옵소서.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아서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찬송을 받으실 주여 호하여 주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입의 모든 규례들을 나의 입술로 선포하였으며. 내가 모든 재물을 즐거워함같이 주의 증거들의 도를 즐거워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길들에 주의하며 주의 윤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주의 종을 후대하여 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말씀을 지키리이다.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나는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사오니 주의 계명들을 내게 숨기지 마소서. 주의 규례들을 항상 사모함으로 내 마음이 상하나이다. 교만하여 저주를 받으며 주의 계명들에서 떠나는 자들을 주께서 꾸짖으셨나이다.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켰사오니 비방과 멸시를 내게서 떠나게 하소서. 고관들도 앉아서 나를 비방하여사오나 주의 종은 주의 윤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렸나이다. 주의 증거들은 나의 즐거움이요, 나의 충고자니이다. 내 영혼이 진토에 붙어 싸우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내가 나의 행위를 아뢰매 주께서 내게 응답하셨사오니 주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 나에게 주의 법도들의 길을 깨닫게 하여 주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나의 영혼이 눌림으로 말미암아 녹사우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세우소서 거짓 행위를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주의 법을 내게 은혜로이 베푸소서 내가 성실한 길을 택하고 주의 규례들을 내 앞에 두었나이다 내가 주의 증거들에 매달려 싸우니 여호와여 내가 수치를 당하지 말게 하소서 주께서 내 마음을 넓히시면 내가 주의 계명들의 길로 달려가리이다. 시편 (119편) (1절에서) (32절) 말씀 아멘.